그 던파 자본주의 결투장 먹방 시작하겠습니다. 룰은 50코인을 넣고 시작하시는 거고요. 제가 이제 결투장에 들어가서 다른 사람들과 결투를 해서 2패 1시에 양파, 3패 마늘, 4패 청양고추, 5패 여러 그 코인 넣으신 분에게 치킨, 7패 코인 넣으신 분에게 피자, 10패 하면 제가 삭발하는 거예요. 좀 싼 건데.
껄라 만시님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
와! 우리 만시 중에 만시, 우리 꽐라 마르시 형님 50개. 자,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우리 꽐라 마시 형 거입니다. 여기 첫 코인. 쩔었어! 자, 우리 죄송합니다. 우리 꽐라 만시 형님 거는 제가 승리! 다음 도전하실 분 있나요? 다음 도전하실 분. 치킨 피자 먹으실 분들 도전하시면 됩니다.
MEKY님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
와, 우리 미키. 자, 이번에 미키가 도전한 또 1코인 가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상대는 10단 넷마스터예요. 초고수. 자, <laughs> 우리 미키 동생 그 1코인은 증발. 자, 초보 구간이라니 형님들. 여기 개 고수 구간이라니깐요. 제가 게임을 잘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우리 수빈 누나가 5,000원. 자, 이번 거 수빈 누나입니다. 자, 수빈 누나 코인 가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상대는 저보다 높은 10단입니다. 자, <laughs> 자, 우리 10단 클리어. 우리 수빈 누나 5,000원 증발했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다음 도전하실 분 있나요?
파포9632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아, 내 동생 파포 9632님 감사합니다.
이구요.
5,000원 가겠습니다. 아! 아! 야야야! 야야야! 아씨, 아씨! 아씨, 아씨! 아, 장난치지 마! 쩔었고요. 자, 지금 자, 마늘 먹겠습니다. 마늘은 한 개만 먹는 겁니다, 여러분들. 통마늘 엄청 큰 거. 예, 일부러 큰 걸로 사왔어요. 통마늘 졸라게 큰 거. 자, 보이시죠? 자, 보이시죠, 여러분들? 통마늘.
잠깐만, 이거 진짜 매운데? <coughs> 와, 잠깐만. 아, 이거 중국 마늘인가봐. 속이 막 쓰린 정도인데? 정력에 좋다고 마늘이? 정력 필요도 없는데 쓸데가 없는데 뭔 정력이야, 씨.
꽐라 만시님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
아! 자, 우리 만시 형님 50개, 포포9632님 50개 쩔었어.
파포9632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야, 장난치지 마, 개새끼야. 아이, 뭐 하는 거야? 아! 자, 좋았습니다. 야야! 잘았어! 씨발. 와. 아, 네, 화면을 얼굴을 좀 줄여달라고요. 알겠습니다. 자, 됐나요? 아! 아. 자, 지금 몇 패였죠? 제가? 형들? 2패였죠? 형들 나 2패였지? 양파 먹겠습니다. 거의 양파는 뭐 그냥 사과 먹듯이 먹어요. 예. 네. 야, 양파는 사과 먹듯이 먹어요. 아, 이거 중국산인가 봐. 아, 왜 매운 거야 이거. 아, 이거 잘못 썼나 봐. 아니, 여기 마트가 다 중국산인가? 아! 이 새끼 뭐 안 죽이네, 나? 농락하는 건가? 야, 진또야, 너 씨발, 너 저격이지. <laughs> 야, 진또야, 좋았다. 일부러 봐준 거 같은데, 진또? 야, <laughs> 진또 좋았어. 나이스. 진또 좋았다. 진또가 일부러 봐준 거 같은데, 방금? <laughs> 자, 우리 그 자만온다 형님 현재 500코인째 증발! 자,
이 코인 출발.
오케이. 자, 갑니다.
아씨! 아, 조졌다 이거. 와! 오! 오케이, 오케이. 이거 1고추 먹을게요. 이제부터는 끝날 때마다 먹겠습니다. 그러면 됐죠? 먹으면서 할게요. 자, 1고추. 오케이? 왜 또? 아, 또 이 판은 무효 그런 말 하지마. 아, 진짜 왜 그러냐, 남자가. 한 개 먹으면 되잖아. 처음부터 바로 먹으라는 말 안 했잖아요. 여지까지 룰이 뭐였어? 마지막에 먹는 거였잖아. 맞지, 형? 여지까지 룰이 그거였잖아. 한 번에 다 먹는 거였잖아. 마지막 그 걸린 거. 알았어. 그러니까 그 다음 판부터 바로바로 먹는다고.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해줄게, 해줄게. 그래. 아, 손님이 와도 씨발 진상만 오냐, 씨. 자, 갑니다, 형님. 다시 할게요, 무효. 오케이. 자, 갑니다. 아, 씨발 장사하는데 진상만 존나게 오네, 씨발. 자, 갑니다. 하, 인생 쉽지 않다. 자, 무효하고 다시. 자, 이 판 무효하고 다시 합니다. 됐죠? 뭘 고추 먹고 이 개새끼야. 적당히 해, 씨발놈아. 적당히 하지. 뭘 또 고추를 먹고 무효야, 그게. 내가 이겼는데. 그냥 다시 무효한다고. 지금 저 형은 뭔 말이냐면, 형들, 고추를 먹고 무효하고 다시 코인이래. 그게 말이 돼? 네 방송 켜, 이 개새끼야. 네가 방송 켜. 어? 네가 방송을 켜. 내가 널 조져버릴라니까. 그냥 한 10만원 들고 가가지고 개새끼야. 어? 말 시켜가지고 졌잖아, 씨. 아, 씨발. 말 시켜가지고 졌잖아. 자, 일단 졌으니까 먹을게요, 남자답게. 자, 2패째 도전입니다. 아! <laughs> 자, 이제 1코인 끝났습니다, 형님. 헛소리 하지 마세요, 이제. 예? 1코인 끝났고요. 2코인 출발합니다. 자, 2코인째 첫판 가겠습니다. 맞잖아. 이겼으니까 1코인 날라갔잖아요. 야, 이 개새끼. 뭘 무효야, 형. 1코인 날라간 거야. 아니, 몇 판을 무효를 해주나. <laughs> 아니 야 잠깐만, 시청자분들 말해봐봐요. 지금 1코인 날라간 거잖아. 한 판 지고 한 판 이겼으니까 끝난 거고, 일단 1고추는 먹었잖아. 근데 뭘 또 무효야 개새끼야. 그냥 짜장면집 가가지고 공짜로 짬뽕 달라고 해라 개새끼야.
적당히 해야지 씨발놈이.
어?
너 개새끼야, 돈 다시 환불해줄 테니까 너 그 영상 찍어서 보내. 네가 고추 그냥 먹어가지고 빙의해가지고 어? 방송 켜. 씨발놈. 아 저런 진상도 없네 저거. 어? 여자친구한테 씨발 사귄 다음에 그 나중에 선물 줬던 거 다 돌려받은 새끼들, 그 쓰레기 같은 새끼. 적당히 해야지 씨.
어?
저런 새끼들이 씨발 나중에 결혼한 다음에 씨발 이혼하면서, 아니 결혼 아니다. 그 뭐야 여자친구 사귄 다음에 야 너 씨발 사귀었을 때 내 선물 다 내놔. 어? 내 거잖아. 내 돈 썼으니까 다 내놔.
알았어. 그럼 형 하나만 더 먹으면 돼? 청양고추? 청양고추 하나 더 먹어? 아니면 한 판을 더 해? 알았어. 골라 골라 골라. 알았어. 원하는 대로 해줄게. 자, 그럼 1코인 간다. 알았어. 1코인 간다. 형 간다. 딴소리 하지마. 딱 말해. 1코인 간다. 됐지? 자, 출발합니다 형. 아니지는 또 왜 아니지야. 지금 1코인 막코인 간다고. 2코인이 나왔다고 지금? 형이 10,000원 쓰고 지금 2코인이 다 날라갔는데 씨발 내가 그냥 진상이라서 1코인을 더 준다고 했는데도 2코인이 나왔다고? 아니 시청자분들이 말 좀 해봐. 지금 이거 원래 안 해주는 건데 내가 해주는 거잖아. 알겠어요 형. 그냥 진상 피는 거 다 이해해준다고. 그러니까 1코인이 남은 거야. 1코인 더 해주는 것도 말이 안 되는 거야. 어? 근데 1코인 해주겠다고. 근데도 해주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결국엔 형 2코인 더 해주는 거야 결과적으로는. 어? 아, 야야야. 와. 야! 애초에 내 잘못이야. 왜냐? 잘 봐요. 이게 뭔 잘못이냐면 내 잘못이야. 자, 내가 식당이 형들 지금 존나 어? 맛집이잖아? 내가 맛집이야. 그러면 저런 새끼, 아니 저런 형님 오시면 그냥 예, 꽉 찼습니다 돌아가세요 하고 내보내면 그만이야. 근데 우리 집이 변두리에 존내 씨발 허름한 어? 닭도리탕 집이야. 그러니까 진상 손님이 왔는데도 참고 받은 거야. 어? 뻔히 진상 부릴 줄 알지만 참고 받았어. 영락없이 진상을 부린 거야. 그럼 누가 잘못이야? 진상 손님? 아니야. 내가 씨발 진상짓 할 줄 알고 받은 내가 잘못이야. 맞잖아. 형님 적당히 하세요. 예?
이 코인.
야, 이